미스터트롯 삼에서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이 떠난 이유. 이들의 뜻밖의 결정 배경은 무엇일까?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최근 방송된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는 예기치 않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을 비롯한 여러 스타들이 마스터 군단에서 동시에 하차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하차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과연 이들이 왜 갑작스럽게 하차를 결심했을까요? 이를 둘러싼 여러 가지 배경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미스터트롯 삼의 변화된 심사 방식. 미스터트롯 삼 분의 첫 방송에서는 참가자들이 다양한 경연을 펼치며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 등은 그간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큰 인기의 주역들이었기에 그들의 하차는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하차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심사 방식의 변화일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각 마스터 군단이 독립적으로 심사를 하고 한 군단이 전체 평가를 책임지면 다른 군단의 평가를 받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하지만 본선 일 차부터는 이 시스템이 변경되어 마스터 군단을 통합한 새로운 심사 기준이 적용되었습니다. 그 결과 마스터 군단의 숫자가 과도하게 많아졌고 이를 합리적으로 줄이기 위해 일부 마스터들이 하차하게 된 것입니다. 이. 소속사의 역할과 의견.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소속사의 결정일 수 있습니다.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 등은 각각 큰 소속사의 소속 아티스트들입니다. 이들의 소속사는 아마도 자신들의 아티스트가 너무 많이 방송에 출연하는 것을 우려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각 아티스트의 이미지와 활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과도한 노출을 피하려는 소속사의 판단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은 이미 미스터트롯의 전 시즌에서 많은 사랑을 받은 바 있으며 그들의 하차는 그들의 활동 영역을 넓히려는 노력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스핀오프 프로그램에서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해 하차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 미스터트롯의 포맷 변화와 참가자들. 미스터트롯 삼의 포맷이 변화하면서 마스터 군단의 역할도 달라졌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로서의 능력을 평가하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하지만 시즌 삼에서는 심사 방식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진행 방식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마스터 군단이라는 개념이 조금 더 강화되었고 심사에 있어서는 보다 전문적인 접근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변화가 실제로 프로그램을 어떻게 이끌어 갈지에 대한 궁금증이 많았던 상황에서 마스터 군단의 하차는 예상치 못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또한 이 변화를 이끌어가는 과정에서 기존의 참여자들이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되는 것도 중요한 변화 중 하나였습니다. 기존의 마스터 군단은 프로그램의 진행과 심사를 담당했던 중요한 인물들이었지만 그들의 하차로 인해 프로그램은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점은 왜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 같은 주요 인물들이 떠났는가 였습니다. 그들의 하차는 단순한 프로그램의 변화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결정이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오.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의 개인적인 이유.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은 모두 미스터트롯의 전 시즌에서 큰 인기를 얻었고 그들의 팬층도 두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하차를 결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첫째, 이들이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이유 중 하나는 자신들의 활동 범위를 확장하고 싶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성공을 거둔 후 이들은 각각의 개별적인 활동을 통해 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찾고자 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찬원은 이미 여러 방송에 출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고 김희재 역시 예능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며 점차 자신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정동원도 그동안의 활동을 통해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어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의 활동 이후 다른 프로젝트와의 연계 가능성을 고려했을 것입니다. 둘째, 소속사의 전략적인 판단도 큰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은 모두 대형 소속사의 소속 아티스트들로 그들의 소속사는 이들이 지나치게 한 프로그램에 집중되는 것을 방지하고 보다 다채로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대형 기획사들은 아티스트가 한 프로그램에 오래 출연하는 것이 오히려 이미지에 부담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은 모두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어 그들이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것이 앞으로의 커리어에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셋째, 프로그램의 변화가 이들에게 적합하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는 심사 기준과 방식이 달라졌고 이로 인해 기존의 심사자들이 느꼈을 부담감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시즌 일과 이에서 많은 심사를 거쳐왔고 이번 시즌에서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새로운 마스터 군단의 변화와 심사 방식이 자신들에게는 불편하게 느껴졌을 수 있습니다. 육. 변화된 마스터 군단, 새로운 인물들의 합류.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서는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 외에도 다른 많은 인물이 하차했으며 대신 새로운 인물들이 마스터 군단에 합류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주, 현영, 한승연 등의 새로운 얼굴들이 프로그램에 등장하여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마스터 군단과는 다른 점에서 프로그램에 기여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주와 현영은 예능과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인물들로 그들의 참여는 프로그램의 새로운 분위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또한 한승연은 트로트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감각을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로 그녀의 참여는 더욱 전문적인 심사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변화는 프로그램의 다채로운 재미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재미를 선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칠. 붐, 이경규, 그리고 마스터 군단의 새로운 역할. 붐과 이경규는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들의 존재는 프로그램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붐은 예능계에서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엠씨로 프로그램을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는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분위기를 전환시키며 프로그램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경규는 그의 독특한 심사 스타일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경규는 사실 예능계에서는 기가 막힌 심사로 유명한 인물로 그의 심사 방식은 유머와 날카로운 통찰력이 돋보입니다. 붐은 이경규와의 관계를 통해 프로그램의 진행을 원활하게 하고 있으며 두 사람은 마스터 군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붐은 자신이 앞에 나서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이경규와 같은 동료들을 돕는 역할을 자주 맡고 있습니다. 그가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다른 인물들이 빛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상을 남깁니다. 팔. 미스터트롯의 미래와 변화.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시즌 일과 시즌 이에서 많은 인기를 끌었던 만큼 시즌 삼에서도 많은 기대를 모았지만 그동안의 형식에서 벗어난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 등 주요 인물들의 하차는 그러한 변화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신선도를 유지하고 더 많은 변화를 통해 더욱 발전하기 위한 전략이었을 것입니다. 향후 미스터트롯은 더 많은 참가자들과 함께 트로트 음악의 다양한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마스터 군단과 함께 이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대한민국 음악 프로그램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